안녕하세요. 오늘은 출입금지를 당하고 들판을 바라보며 말들에게 미안해합니다. 밀크로드를 뒤로하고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뒤에서 오는 차를 발견하고 잠시 양보를 합니다. 뒤에서 따라오던 차는 바로 AE86. 지금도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 TOYOTA 에이 팔십육으로 한국에서도 드리프트 붐을 일으킨 애니메이션 initiald 주인공의 실제 차량을 마주쳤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생산되기 시작한 이 차는 애니메이션 인기 때문에 중고로도 물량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대를 운 좋게 만난 거죠. 한때 이 애니메이션에 빠져 살고 만화책까지 모두 가지고 있는 저는 앞서가는 트럭과 배틀을 중계해보기로 합니다. 짧은 주행을 함께한 뒤 아쉽게 헤어집니다. 도로가 좁아서 드리프트도 앞 트럭을 추월하는 모습도 볼 수 없다고는 생각했지만 왠지 그냥 보내기에 너무 아쉽더군요. 저는 시간이 아까운 여행자이기 때문에 더 따라가지 못하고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다음 목적지는 저기 보이는 아소산입니다. 밀크로드에서 한참을 내려가야 합니다. 내려가면 도시가 하나 나오는데 사방이 이 높은 산으로 막혀 있습니다. 언뜻 보면 강원도 어딘가쯤인 것 같기도 하고요. 끝까지 내려온 것 같아요. 목적지가 눈앞에 보입니다. 아소시를 지납니다. 시라고는 하지만 규모가 작습니다. 아소시를 빠르게 지나면 다시 아소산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좁고 구불구불한 길을 오릅니다. 초원이 마음에 드는 곳입니다. 아소산은 이천십오 년에 분화한 적이 있는데 그 당시 이곳을 달리는 바이크에서 촬영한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화산재가 떨어지는 가운데 차분하게 주행하는 영상인데요. 영상 설명에 링크를 남겨둘게요. 조금씩 산에 가까워집니다. 화산에 가까이 갈 때마다 폭발하면 어쩌나 걱정이 됩니다. 첫 번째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드론 금지 표지판이 보이네요. 드론 날리기에 좋은 장소 같은데 아쉽습니다. 아소산 분화구에서 거대한 수증기가 피어오릅니다.
멀리 보이는 산 곳곳에서도 수증기가 피어오릅니다. 아직 활발한 화산인가 봅니다. 그 아래 초원에서는 말을 탈 수 있는 곳도 보입니다. 화산을 배경으로 바이크 사진을 찍어주고 좀 더 가까이에서 화산을 보기 위해 이동합니다. 앞에 보이는 저건 구름일까요? 아니면 화산 수증기일까요? 눈 앞에서 보고도 잘 모르겠습니다. 휴게소를 지나갑니다. 조금 전 보았던 말 타는 곳도 지나가네요. 거대한 수증기를 보니 화산 가까이에 접근했다는 게 실감납니다. 오 년 전에도 이곳에 바이크를 타고 온 적이 있는데요. 이곳도 제가 다녀간 지 얼마 되지 않아 폭발했습니다. 중간 주차장에 도착했지만 오 년 전과는 분위기가 다릅니다. 화구 쪽으로 이동해보지만 출입금지를 알리는 표지판이 저를 반기고 있었습니다. 이번 여행의 키워드 아닐까요? 출입금지. 어쩔 수 없이 멀리서만 화산을 보기로 합니다. 아쉬운 대로 오 년 전에 사진을 꺼내봅니다. 화산 반대 방향에만 뚫려있는 대피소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때는 운이 좋아서 화구 바로 앞까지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화구 안쪽을 들여다볼 수도 있었죠. 화구 안에서 열기로 인해 끓어오르는 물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시 이천십구 년으로 돌아와서 다른 입구로라도 화산에 들어갈 수 있는지 물어보기로 합니다. 여기까지 와서 그냥 돌아가는 것도 억울하니까요.
すいません。今日人も乗らないですか？あ、全部、あ、いけませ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람만 들어가는 것도 안 된다고 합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하산하기로 합니다. 오 년 전에 왔을 때에도 화구까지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이라고 했는데 제 경우가 그렇네요. 그냥 가기 아쉬워 휴게소에 들러봅니다. 화산이 저 모양이라 그런지 주차비도 안 받습니다. 휴게소에는 화산 뮤지엄도 보이고 식당가도 보입니다. 밥을 먹기에는 배가 고프지 않아 군것질을 해봅니다. 메뉴는 말고기 스테이크 꼬치. 말 앞에서 말고기를 먹다니. 대관령 양떼 목장에서 양꼬치 먹던 기억이 납니다. 간단히 군것질도 하고 하산을 계속합니다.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갑니다. 문득 이곳이 제주도와 닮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제주 오름과 같은 것들이 보입니다. 왼쪽에 저 산은 정말 오름 같지 않나요? 화산이 만들어낸 독특한 풍경입니다. 사람들이 길 옆에 서 있어서 뭐가 있는지 보기로 합니다. 말이네요. 갈수록 제주도 같습니다. 조금 전에 말고기를 먹은 게 미안해 귀찮게 굴지 않기로 합니다. 이번 여행 중 가장 멋진 풍경들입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의 배경으로 쓰일 것 같은 풍경들이 이어집니다. 잠시 쉬며 넓은 세상을 감상합니다. 감상은 여기까지. 이후 일본에서 마지막 밤을 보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계속할게요.